예, 저는 지금 경기도 가평 운악산 자락에 있는 현등사에 와 있습니다. 저 멀리 예, 가평 군내 산자락들이 보이고 있고요. 이 현등사로 들어온 입구에 이와 같이 고려시대 석탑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예, 능선 끝자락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이야 아, 바로 오른편으로 넓은 도로가 나 있지만 예전에는 아마 이 능선에 있는 작은 도로를, 소로를 통해서 올라왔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석탑을 처음에 접한 다음에 능선을 올라와서 이와 같이 경내로 들어왔을 텐데요. 지금도 이 경내 입구에 조선시대 건립된 석탑, 삼 층 석탑이 세워져 있습니다. 조선시대 석탑의 어떤 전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석탑이죠. 신라와 고려시대 석탑과는 조금 다른 기단부와 어, 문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탑신부는 뭐 유사하지만요. 현등사 경내는 음, 지금 아주 정비가 잘 된 모습인데요. 어, 여러 유물들이 남아 있습니다. 어, 불화도 있고 불상도 있고 동종도 현재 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극락전이고요. 명부전입니다. 극락전의 처마부인데요. 공포부 이중처마. 아주 유려하게 건축물이 만들어졌음을 알 수가 있죠. 이 건물은 조선 후기에 건립되었는데요. 당시 왕과 왕비의 만수무강을 기원하면서 만들어진 그런 건물입니다. 처마부에 극락전이라는 현판이 걸려 있고요. 불단을 마련해서 불단 이외에 목조 아미타 여래 자상과 그리고 그 이외에 아미타 회상도를 봉안을 했습니다. 아미타 회상도가 현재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죠. 아미타 불상도 함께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어, 십팔 세기 중후반경에 조성된 그리고 그려진 그런 불상과 불화로 알려져 있는데요. 불화의 기법이 아주 뛰어납니다.
불상의 상호 모습인데요. 네모난 형태로 두툼한 옷주름을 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에 오색실을 걸치고 있네요. 아마 무슨 행사를 했던 걸로 보입니다. 오색실을 걸치고 있다는 것은 생명력을 부여하는 복장물을 넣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불화 모습인데요. 아주 색감이 뛰어나고 조선 후기의 전형적인 불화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미타 불상을 중심으로 해서 좌우에 많은 불보살상이 배치가 되어 있는 아미타 회상도입니다. 아랫부분에 화기가 있을 걸로 보이는데요. 잘 보이지 않네요. 상당히 크게 만들어진 불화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주 섬세하고 세세한 부분까지 표현을 아주 잘 했습니다. 보존 상태가 좀 좋지는 않지만 색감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보살도 있고 나한상도 있고요. 그다음에 동자상도 보이고 있네요. 화려한 옷자락을 걸치고 있습니다. 극락전의 내부 모습이 아주 장엄스럽게 구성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이 요사채인데요. 요사채에 여러 문화재가 함께 소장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와서 여러 문화재를 조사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은 지장전, 명부전인데요. 지장보살을 주전으로 해서 원래는 시왕상들도 함께 모시는데 지장보살만 현재 모셔져 있습니다. 불전 내부도 아주 정연하게 단청이 아주 잘된, 정리가 잘된 모습이네요. 예전하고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게 지장보살상인데요. 이 지장보살상이 사실은 처음, 음, 발견되고 문화재로 지정될 때는 이게 예, 철조, 그러니까 다시 철불인 줄 알았는데요. 그 이후에 다시 이걸 조사하는 과정에서 철불이 아니고 청동으로 만들어진, 다시 말해서 금동 지잘보살, 지장보살 자상으로 밝혀졌죠. 예, 저도 한번 들어봤는데 상당히 무겁긴 합니다. 그렇지만 철로 만들어진 불상에 비해서는 그렇게 무겁진 않습니다. 어쨌든 동으로 만들어진 그런 지장보살상이고요. 그 뒤에 이와 같이 지장 시왕도도 함께 봉안되어 있습니다. 아주 잘 그려진 조선 후기의 불화죠. 불상과 불화가 함께 조성돼서 봉안된 걸로 이렇게 밝혀졌습니다. 아주 뛰어난 화공이 이 불화를 조성을 했던 걸로 보입니다. 시왕상들의 모습인데요. 아주 정연하고 깔끔하게 잘 그려진 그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닫집도 아주 화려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장전의 내부 모습이었고요. 네, 경내 모습인데요. 이 건물이 이제 주요 요사체 역할을 하고 있죠. 그리고 뒤에 네, 새로운 건물들이 건립되어 있습니다. 뭐 이 층 목탑 형태로 약간 일본식 목탑 같기도 한데 뭐 우리나라 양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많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걸 보면 일본 풍으로 이렇게 인식을 하는데 이 목탑은 우리나라 풍인 것 같습니다. 예, 삼성각인데요. 이 삼성각 안에도 불화가 봉안되어 있네요. 가운데 있는 불화는 어, 칠성도입니다. 칠성도. 어, 조선 말기에 그려진 걸로 보이는데요. 아래쪽에 화기가 있네요. 뭐 십구 세기 중후반경에 그려진 걸로 보입니다. 화기가 멀어서 잘 보이지는 않네요. 비교적 잘 그려진 그런 그림이고 색감이 잘 살아 있습니다. 네, 화기인데요. 네, 예, 망원렌즈로 당겨서 보니까 음, 한풍 십일 년, 그러니까 서기로 치면 천팔백육십일 년에 그려진 불화고요. 음, 화계사, 뭐 서울 화계사를 의미하는 것 같은데 화계사에서 옮겨 봉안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규모는 작지만 이 현등사에는 많은 문화재들이 소장되어 있는데 잘 보존되기를 기원해 봅니다.